I close my eyes only for a moment, and the moment's gone.
그리고 오늘 46년 만에 처음 합법적으로 허용된 야간 집회이다 보니 언론은 곧 국민의 관심이겠죠. 이 언론의 관심이 많습니다.
이번 한나라당이 통과시키려는 안은 예외 규정이 전혀 없이 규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로든 어떠한 장소에서든 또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든 집회를 할 수가 없게 돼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훨씬 나아진다고 했던 한나라당의 주장 역시 사실과 다릅니다.
뉴스에 있었어요. 이러한 경찰이 있어고 빨리 경찰이 국민을 무시고 국민을 사로잡는 이 경찰은 하루속히 빨리 없어져야 해요.
KBS를 정권의 품에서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자라고 하면서 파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갔더니 KBS 노조에서 이걸 나눠줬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주장하는 게 KBS를 살리겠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 이건 KBS가 죽었거나 아니면 적어도 거의 죽은 상태에 있다. 이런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부에서도 KBS가 공영방송을 이미 죽었다는 것을 스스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1월 28일 재보궐선거에서 또 심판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도저히 국민들이 더 이상은 내 말을 듣지 않는구나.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그래서 그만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게 해야 되겠죠.
소란스러운 민주주의를 차단하고 억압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이런 혼란스러움을 유지하면 혼란스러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경찰의 역할이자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시끄럽게 여기에서 그리고 광장에서 함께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닷바람 차갑지 않아. 달처럼 어여쁜 얼굴 남포불 하늘 그리고 따스한 정이 흐르네. 오늘같이 흐뭇한 날엔 술 한잔 권하고 싶어. 하얀 볼이 붉어지면은 그댄 어떨지 몰라. 사랑해 사랑해 밤하늘 무지개 피네. 사랑해 사랑해 솜털처럼 고운 이 밤에.
이 말을 마주대하고 날 지키 속삭여봐요. 이 마음 깊은 곳까지 그대 숨결 퍼져요.